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계양구 다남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실입주금 삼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 가능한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빌라 세대고요. 장점이 정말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이즈가 정말 좋고요. 사방이 막힘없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대지 지분도 정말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주차 공간도 세대마다 백오십 퍼센트 이상 나와서 주차 스트레스 걱정 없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층별마다 단독 세대도 있기 때문에 단독 세대의 프라이빗한 생활 누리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치도 계양역 인근에 있다 보니 교통편 너무 좋습니다. 도보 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 있고요. 버스 타고 두 정거장만 가시면 계양역 이용하실 수 있는데 그 총 소요되는 시간이 오 분에서 칠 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교통편 너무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편하게 살펴보실게요. 집산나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채광 보이시나요? 여기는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어요. 앞쪽뿐만이 아니라 사방으로 다 막힘이 없기 때문에 방이나 거실 모두 다 채광이 좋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가 무려 사천팔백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말 대형 사이즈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서 말했듯이 앞쪽으로 막힘 전혀 없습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무드등 들어가 있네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계양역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우선 도보로는 살짝 멀기는 하지만 바로 앞에 도보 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버스 타고 두 정거장만 가시면 계양역 이용하실 수 있고요. 총 소요되는 시간이 오 분에서 칠 분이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교통은 편리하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도 정말 시원시원하게 잘 빠졌고요. 동선 좋은 디귿자 형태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넓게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기 너무 좋고요. 그 옆쪽으로 싱크볼 대형 사이즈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 있는데 나는 가스레인지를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 가스레인지 배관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수납장도 넉넉하고요. 이 밑에 쪽으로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냉장고 세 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뭐 대형 사이즈 냉장고 두 대 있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다 들고 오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사이즈 너무 좋고요. 인근이 다 주택가이기 때문에 정말 조용하게 지내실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사이즈 너무 좋게 잘 나왔고요. 열한 자 정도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거실과 다르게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옆쪽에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드라이기 사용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화장대에 맞춤으로 해서 딱 맞게 넣으시면 동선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여기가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살짝 협소하기는 하지만 여성분들은 다 샤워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젠다이 선반이랑 거울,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두 번째 방 가보실게요. 두 번째 방은 안방 바로 옆쪽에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도 막힘없는 구조, 앞쪽으로 숲세권이기 때문에 풍경 너무 좋고요. 채광 너무 좋습니다. 바닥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이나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는 또 하나의 장점이 대지 지분이 정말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스무 평에서 스물다섯 평 나와요. 호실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제일 작은 대지 지분이 스무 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웬만한 집 한 채만큼의 대지 지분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 사이즈 너무 좋게 잘 나왔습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현재처럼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 같이 있는 방이고요. 앞쪽으로 샤시창 크게 나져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다용도실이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는데 어, 거의 정말 반통베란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왼쪽에 수납 공간 있습니다. 수납장 열어보시면 깊이가 깊지는 않지만 그래도 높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세탁용품이나 보기 싫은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 보일러 들어가져 있고 그 옆쪽으로 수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랑 건조기 올려서 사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요즘에는 빨래 다 건조기로 건조를 하는데 그래도 햇빛에 말리고 싶은 날 있잖아요. 여기는 채광이 좋기 때문에 빨래 말리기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메인 욕실 보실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 메인 욕실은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대형 수납장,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바로 옆쪽으로는 전실 모습입니다. 현관에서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현관에서 바라보는 전실 모습이고요. 왼쪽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세 칸, 가운데는 전신 거울 모습, 밑에 쪽 비움시고 오른쪽에는 일괄소 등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전실 모습입니다. 여기는 제가 지금 안내해 드리는 세대는 한 층에 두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두 동으로 되어 있어요. 옆 동에 가시면 단독 세대도 있기 때문에 나는 한 층에 단독 세대로 프라이빗하게 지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문의 주시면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